예의 이름으로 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내고 게정한 비로다 국체의 정룡을 이끌리 보혈의 능력 복수의 보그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송라운 능력이로다 보여 내 능력, 주의 보여, 흠, 전한 모든 것 말, 주시는, 찬물, 아, 능력, 이로다, 주의 보. <목소리도> 보여의 요력 주의 보여. 얼마나 날 내게 찬성되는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. 능력이 있도다. 주의 보혈 능력이로다. 주의 편에도. 주의 보혈거린 양의 개우개종.